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작 자연재해 피하기 로블록스 컨텐츠인데요. 뭐 지금 데모 버전이에요. Survive the Disaster two 라고 돼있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오빠 어디 있어?
어, 나 니, 니 앞에.
호이. 근데 나만 화면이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건가?
어.
분위기가 싸해 이거.
나도 누런데?
맞아.
그치, 그치.
이거 불안, 불안한데요 이거?
약간 노란 색깔 지옥이 온 느낌?
응, 근데 되게 세련, 세련됐다 인터페이스가, 그치?
<laughs> 노란 색깔 지우. 아.
맞아요.
유황이야 유황. 어, 밝아졌어.
오, 뭐야, 왜 뭐야?
뭐야?
우와, 어?
아발란체?
어, 뭐야, 여기서 시작하는 건가?
뭐야 뭐야 뭐, 뭐가 차오른다.
어, 저, 저, 저 뭐야, 저, 저 위에, 위에 차오르잖아.
아예 차오른 게 아니라 뭐가 떨어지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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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머리 정통으로 맞았는데?
와우! 어, 나 살았나?
아니
어.
너 살았다.
아, 이거 그거네. 그 병맛 자연재해 투네.
아.
아.
응.
그, 근데 지금부터 살아남는 거야?
오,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눈이야? 어? 아, 나 잠, 잠깐만요.
너 자연스럽게 살아남았어.
저 머리, 머리가 벗겨졌어요.
헐, 세상에.
뭐라고요?
아니, 죽었는데 두 번 죽이네? 아, 왜 이래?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나 살았어.
어, 계속, 계속 이러고 있는데?
어, 나도 살았어.
Me too.
뭐 했는데?
어? 야, 이거 왜, 왜 이러냐.
아
머리 돌려줘라.
오빠
이제 알았다.
머리 그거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눌러봐요.
죽었어?
어? 그게 뭐야? 그런 거 없는데?
머리 쪽에 그 머리 쪽에 가서 더하기 버튼.
어? 없어. <laughs>
없어요. 머리가 아예 없어졌나 보네.
자, 어, 됐다.
<laughs> 머리가 없어.
이거 뭐야?
도티 형, 도티 형 머리가
Shurikens? 이게 뭐야?
창,
어, 뭐가 떨어져, 하늘에서.
오! 하늘에서 뭐 떨어진다.
창, 창.
닌자, 닌자 검 같은 거 떨어져.
잠깐, 저게 협곡이다. 저게 협곡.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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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수리검이다, 수리검!
안 돼!
어, 나 죽었어.
살려줘!
야, 나루토가 수리검 던진다.
잠깐만, 수리검에 다들 차크라가 발라져 있어. 조심해.
<laughs> 그게 뭐야? 어, 야, 이거, 야, 이거.
아, 그러게. 수리검 떨어진 거에만 닿아도 죽는다.
아! 죽었나? 안 죽었네? 야, 무서워, 이거.
어, 나 그냥 지붕 밑에 있어.
어?
나도.
아, 아, 여기, 여기 있으면 되겠네, 이렇게.
오, 살았어.
오케이, Survive.
야 누가 죽었냐?
초.
이거 죽은 사람 있다.
<laughs> 저,
어?
다음 거 뭡니까?
나, 나. 죽을 수도 있지! 죽을 수도 있지!
원, Warning, warning, warning.
어.
너 죽을 수 있죠?
<laughs> 도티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너, 너 에이치피 달아있다.
<laughs>
<laughs> 아까 맞았나봐, 수리검.
야, 저, 아, 저 떨어지는 거 박히는 거 봐, 먹었어.
위험한가 봐.
아, 그래? 이거 뭐야? 어, 폭탄, 폭탄!
오.
야, 하이퍼라는데? 하이퍼 자연재해라는데?
시간
와, 안 돼!
터진다, 터진다.
야, 뭐, 뭐냐, 뭐냐, 이거?
못 떨어진다 못 떨어진다.
폭발한다.
어, 아!
아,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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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죽는 사람도 있네.
오,
그 살아있는 사람.
아!
야, 쵸쵸우 여기서 잘 산다.
오, 오, 오. 너무 무서워.
야, 야, 우산 샀냐?
<laughs> 아, 두 번 죽었어.
왜?
아.
아,
아 나도 두 번 죽었다.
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 한 번밖에 안.
아 세 번 죽었다.
와, 야, <laughs> 너는 떨어지자마자 죽냐?
<laughs>
맞아. 바보.
어?
이게 웃기네. 야, 수연이도 머리 없어졌네. <laughs>
나 머리
야,
아싸, 살았다.
있는데?
초 핫플레이스에서 잘 살아있는 거 보소?
없는데?
오, 예.
나 머리 있...
야, 초호야, 이거 우산 얼마 주고 샀어?
우리 중에 내가 일 등이야.
그러네. 어, 새로운 사람들 들어왔다.
어, 이거 지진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 모르겠네. 자, 다음 자연재해 뭘까요?
도망가야겠다. 높이 올라가야지.
파이어 브레스. 오!
뭐 어디가 부악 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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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저, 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헐.
뭐야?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우와.
어, 이거 투디 게임처럼 변했어?
어? 어? 어?
우와, 아, 우와!
<laughs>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어,
아, 나 이거 왜 죽어?
아, 뭐야, 이게.
살려주세요.
진짜 잘 만들었다. 나 살아있어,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아, 이거 옛날 소닉 보스 패러디했네.
어, 와! 아!
그 느낌이야, 그 느낌.
으, 으, 으,
어.
아, 나 또
아.
네.
죽었어, 밖에서.
저 죽었거든요?
구경하.
나도 죽었어.
빵수는 밖에서 구경하다 죽어.
이거 뭐야, 살아있는 사람 누구야, 이거?
그러게, 이 사람 엄청 잘해.
어, 이 사람 무빙이 현란한데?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아니, 그런 말 하니까 이러잖아요.
<laughs> 오케이.
머피의 법칙, 머피의 법칙.
객기네 객기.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인터페이스.
우
어, 이거 레벨도 이거 죽으면 그 경험치가 깎이네.
어, 그러네.
네?
야, 초호가 코인 많이 먹었다. 백삼십이.
그러게?
야,
백삼십이?
잘 살아, 잘 살아.
부자네, 쟤.
어, 이게 뭐지?
백삼십이?
왜 뭐야, 코블록스?
코블록스? 코아니?
메이지스?
우와?
저, 저 마법사?
코아니?
저 뭐야? 저기 뭐 이상한 애 있지 않아, 저기 앞에?
뭐야?
아니, 죽은 건가?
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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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중간중간에.
안돼! 나 살려줘! 왜
어, 뭐가 막,
오, 오, 쟤네 뭐야, 쟤네 뭐야?
나한테 와!
뭐가 막 우리를 죽이러 와.
어, 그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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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마법사가 너네 죽이러 간다.
왜, 왜, 나, 나만 쫓아. 아, 아파.
어? 헛?
뛰어!
어, 뭐야, 뭐야?
나 죽었어.
헛?
아, 얘네 막 이상한 걸 쏘네, 막.
그러니까 마법 쓴다니까?
잠깐, 저 어렸을 때 마법사가 꿈이었는데 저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
오, 살았다!
어, 감사합니다.
어, 나도 살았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우리, 우리 다 살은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나도 살았어, 나도.
어, 다 살았, 다 살았어.
역시 꿈은 이루어진.
아, 그 레벨업 하고 싶다, 이거 되게.
응.
아,
그러니까요. 이 랭크 되고 싶다.
어, 아직 저희 F 랭크예요.
할 수 있나? 맞아.
아,
어, 자, 자존심 상하네.
대학교 학점인 줄 알았네.
<laughs> 뭐라고요? 어,
아니,
<laughs>
토네이도, 토네이도!
아니, 아니, 아니.
또, 거기,
그래서 나 낙제인데?
이...
어디야, 토네이도? 어, 저, 저, 저건가?
또, 또 토네이도 온다, 토네이도 온다.
어디서, 어디서,
어디, 어디?
또, 또, 또 온다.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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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날아온다.
오, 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우와! 살려줘!
우와, 야, 야, 여기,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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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봐, 야, 살려줘봐! 아!
살려줘!
와, 지금 뭐 날아가는데 누구? 와.
<laughs> 누구 날아간대.
아,
나 그냥 흔적도 없이 날아갔는데?
빙빙빙 돌다가
<laughs> 어, 왜 성석이잖아. 빨려 들어가세요, 형.
와,
아싸, 또 살았다.
잘 산다.
먼지인 줄?
대박이네.
먼지가.
자, 음, 두 명 죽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나라고?
Yeah.
아, 아.
음,
This is you.
역시
자, 다, 어, 어?
아니, 나는 순위 언제 올라가?
글쎄, 너, 너도 많이 먹었는데? 삼백칠?
어, 아, 저기 있구나. 언제 올라갔지? 나가 없었는데?
어, 너 잘한다.
뭐야, 나랑 똑같잖아.
어, 또 온다, 온다.
어, 나랑 똑같잖아.
아, 근데 나 아까 뭐야, 뭐야.
다음 거. 이거 뭐야?
뭐야?
블랙빌? 오,
원래 빌?
어, 뭐 떨어진다!
뭐야? 어디, 오! 아!
아!
죽었다.
한 사람.
다 죽었는데?
야, 이거는 뭐 거의, 거의 뭐 패트리어트 미사일인데?
뭐야? 야,
어, 나만 살았어?
오, 살았는데?
아, 뭐 이거 어디 지붕을 해야, 해야 됐었나?
야, 이거는 거의 뭐,
아니야, 나도 지붕 밑에 있었는데 죽었어.
어, 피할 수가 없었어.
이게 바로 스플래시 데미지야, 스플래시 데미지.
아, 스플래시 데미지.
살았는데? 어, 살았어.
어, 이거 고르는 거다. 이거 뭐야?
나 이거 마지막 거.
나도, 나도.
어, 나도 마지막 거 멋있어 보인다.
야, 근데 아, 중간 게 근데 이쁜데. 아잉.
뭔가 스타워즈 같아, 마지막 게.
그러니까, 와, 이게 고르는 것도 생겼네?
와, 이거, 이거, 아, 이거 맨날 옛날에는 랜덤으로 바뀌었다가 이거 우리가 고르는 이제.
어, 아, 이 맵을 고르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헛.
어, 어, 이동한다.
자, 오, 이동했어요. 어, 그 메뉴도 있고요. 오, 이거 뭐야?
오, 오, 여기 짱 멋있어.
우와.
뭐 날아다닌다. 오.
우와.
약간 팩맨 같다, 팩맨.
어, 여기 약간 우주, 우주 공간 같은 건가? 오!
우리 별을 침략하러 다니 이 도징어.
야, 저기, 저기 하늘 봐봐. 뭐 도징어?
어.
저기 하늘 봐봐. 우주야, 우주. 어,
육각형 있어.
프로텍트 같은데, 프로텍트.
일단 맵을 둘러보는 시간이 처음에 좀 주어지고요.
진짜요? 어?
음, 한 번 더 들어왔다. 어, 여기서
안녕하세요.
어, 저기 포로, 프로토스 그거 아니야?
Hi.
수정탑?
수정 프로토스.
<laughs>
어디 어디?
여기 수정탑 있어.
윙. 뭐야, 왜 먹었어?
오.
수정탑 먹었어 얘가.
먹었어. 수정탑 먹었어, 내가.
야, 뱉어.
어, 그거 먹어줘?
어, 맛있어.
여기 건물 지어야 돼.
어, 맛있어.
뱉어.
야, 그럼 수연이는 저그야, 뭐야?
수정탑 맛있어.
헛.
어, 아니야. 나는 프로토스라고.
생긴 건 봐서 적은데.
히드란가?
어.
저 프로토스라니까요. 저 질럿이에요.
헛. <laughs> 질럿이야?
바로 만든 질럿.
옆, 옆, 옆.
<laughs>
뭐 저기 올라, 여기 이렇게 갈 수도 있네?
어, 곧, 곧 온다, 곧 온다.
곧 온다. 시작한다.
오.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하라. 이, 이분은 왜 뒤로 걸어?
아유, 먹으니까 더
엑스범!
어, 어, 또 멈춰야 돼.
뭐지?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터지나 봐.
오! 오!
우와!
어?
난 살았다!
이거 어떻게 피해?
모질라.
난 살았다!
나 멀리.
이게 내가 봤는데 사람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 무조건 떨어져. 드랍.
아, 그래?
어.
아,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따로 있어야겠네. 아, 나.
<laughs> 편하게 있다가 살았다.
이분은 또 왜 옆으로 걸어?
<laughs>
네, 일령씨.
나 부자 됐다, 부자.
이거 먹어주고요.
네, 명 부자 축하해요.
어, 여기 이상한 거 있어.
와, 코아 칠백팔십구 원이나 있네?
예.
여기 되게
Yeah.
저거 있다.
신기한 카드 같은 거 있었어.
아, 그래? 이거 뭐야?
뭐야? 쉽다. 아, 이거 도 어디 뭐, 와 하는 거다 이거.
슈프다, 오!
안돼! 나 봤는데!
어? 어딘데, 어딘데?
봤는데!
오!
와!
오! 나 이쪽이었어!
죽을 뻔했다.
오.
나 그쪽으로 걸어갈 뻔했어.
와.
나도 각별님 따라갈 뻔했어. <laughs>
이거 레이저 퀄리티가 장난 아닌데?
와.
옛날 드래곤볼의 하메하메파 같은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뭐?
어, 끝났다.
어? 어, 야, 수연아, 너 그거 되게 잘 먹고 다닌다.
네, 맛있어. 냠냠냠.
안 맛있어?
먹는 건 다 잘해.
아, 이거 먹으면 경험치 같은 거 주나?
어, 보스 타임이래!
보스타임이 뭐야?
보스도 나와?
보스를 잡아야 되는 건가?
싸?
모르겠네. 난 안 잡을래. 무서워.
아,
도망가야지.
도티님 보스 아니에요?
어, 난 도망가야지.
도티님 보스?
나 상, 나 상점 상인이
보스타임이 뭐지? 모든 재 다 합쳐진 막 그런 거 아닐까?
모르겠, 뭐야?
언니?
언딘? 어?
뭐야?
어디 있어?
뭐 바닥에 뭐 이상한 인형 인형
오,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어?
뭐야? 뭐 이상한 창
어, 저거, 저거 뭐야, 저거?
화살
창들이 나와.
야, 저거 창 봐봐, 창!
같은 거 쏘는데? 누가?
으,
으악! 창이 또 쳐온다.
아니 그 찔리면 찔리면 안 아파요?
오, 창이, 창이 많아지는데?
찔리면 아프겠지.
찔리면 죽겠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딱 봐도 아파 보이는데?
아파요?
어, 나 죽었어.
우와.
아, 뭐야.
진, 오, 진짜
완...
우와, 저 뭐야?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깨?
어 뭐야?
어.
잠깐만 내가 타겟팅이었어. 아 따갑네.
예.
아 잠깐만 따가워요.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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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쪽으로 오지 마!
아 따가.
야, 이쪽으로 오지 마! 아, 뭐야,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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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찔렸어! 아.
와, 저기 무슨 스파게티.
아, 아!
어 얘 내가 방금 도티님 옆에서 죽어서 도티님 타겟팅이었어.
야, 너 나한테 와가지고 타겟이 바로 나댔잖아.
야, 저기
<laughs>
<laughs>
꼬치구이가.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 초야 조심해. 초야, 너, 너, 너 쪽으로 하고 있는데?
나 이미 죽었어. 죽은 몸이야.
아, 그래? 아, 나 죽었는데 또, 또 넘어졌다, 야.
야 니가 꼬치구이 선배님이네.
<laughs> 우와!
뭐, 이거 누구, 이거 뭐야?
우와! 나한테 와! 오지마!
얘, 얘가 보스야?
멈춰!
걔가 보스인 것 같아.
어.
예, 살았다.
예!
다 죽었어.
살았다!
아, 세 명 살았어.
나 살았어. 살았어.
야, 야, 나 갑자기 나
어, 근데 왜 whip out이라고 쓰지?
각별수연 살았어, 각별수연.
포인트 뻥튀기 됐는데 나?
그러니까 사람이 조금 적게 살면 살수록 돈을 많이 주는 것 같아.
와. 그런가 봐. 몰아봤나?
어.
야 내 돈 내놔.
내 돈이거든?
안 돼.
아니 왜 몰아받았다고 그거 다 가져가?
뭐야, 다이너마이트.
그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다.
어떻게 뭐 어디 올라가야 일단 올라가자.
어, 뭐, 뭐, 뭔데, 어딘데, 어딘데?
일단 초를 따라가야 돼.
어?
쟤는.
어, 저기 완전 커다란 다이너마이트.
와, 저, 와!
아, 살려줘! 오케이.
야, 이거 다이너마이트! 어, 어, 어! 어, 어, 안, 안 죽겠지?
와!
오, 야, 나이스.
우와.
어, 뭐?
와, 진짜 크다.
응.
진격의 거인 다이나마이트. <laughs>
<laughs> 우와.
근데 이 맵은 폭탄이 되게 많이 나온다, 그치?
그러게?
초야 잘 가.
아니 근데 컨셉이 뭐야? 이거 뭐 우주전쟁이야? 왜 이래?
와, 짱 무서워.
나 안 죽었어.
안 죽었다고?
어.
슈퍼 다이너마이트.
안 돼! 야!
예.
오케이. 이건 별로 안 어려웠어요.
아 뭐야 다 살았잖아. 내 돈.
근데 이제 더 숨을 곳이 없어, 우리.
아, 아,
다 부서졌어, 다 부서졌어.
<laughs>
경험치도 먹어주고요.
야, 뭐래?
헛. 다음 자연재해 갑니다. 뭐야?
엘
에일리언, 에일리언의 침공.
아 에일리언 저쪽 있다! 잠깐 내, 내 우리 집 근처에 있어 에일리언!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저기 피카 피카츄 내려서 피카츄.
이거 사람 많은 데 있으면 안 돼. 사람 많은 데 있으면 안 돼.
아 나 레이저 쏜다! 에일리언님 잠깐만요!
야, 야, 진짜, 어, 저, 저 레이저 맞는다.
수연 오빠 같이 가!
오! 레이저 맞는다.
따라와!
야, 여기 사람 많아요!
우주선, 우주선.
여기 사람 많아요! 여기 사람 많아요!
야, 너무하는 거 아니냐? 우리 팔아먹. 야, 코아 근처로 왔다. 야, 도망가자.
망했네.
아싸.
잘 가용?
코아 오빠가 완전 노려지고 있었네.
와, 저기 레이저 쏘는 거 봐.
야, 다, 왜 다 이리로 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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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어, 어, 저기, 저기 녹색, 녹색 인간 있어. 녹색 인간.
오지 마!
있다.
오케이.
나랑 수연 오빠 둘이서 숨어 있었어.
<laughs>
좋았어. 다른 사람들 팔아서 내가 살았다.
어?
오, 나 경험치 천팔백이야.
살았죠?
아, 천팔십이야.
어, 내가 일 등이네?
어? 어디? 어, 초 많이 먹었다.
어, 예.
예! 빵구수 이겼다.
<laughs> 그게 그게 짱인 것 같아요.
자, 다 뭐야, 팩맨?
팽맨?
맨?
어?
아까 수현 오빠가
어, 이거 뭐?
어?
말했던 대로네.
저, 저, 저 팩맨 나타났다!
다 저거 쫓아다니면서 먹는 건가?
어, 진짜 핑맨이었어.
어휴, 아니지.
오! 엄청 빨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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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해야지.
으, 으, 으.
각별형 좀 먹어주세요.
어, 저 팩맨.
빵 또 드세요.
<laughs>
전 먹을 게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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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사주하는 거 안 됩니다.
오케이, 얘, 쟤 약간 그렇게 똑똑하진 않은데?
어, 그러게.
어.
아닌데 아닌데 똑똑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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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한데.
아니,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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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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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디스했어.
근데, 근데 옛날에 팩맨 실사화 영화가 있었거든?
미안해. 어, 맞아.
그거 생각난다, 뭔가.
맞아.
오케이. 코아 죽었네, 너 팩맨한테.
오케이, 오케이.
저요 안 죽었는데요?
아, 그래?
에이, 살아있지롱.
안 죽었네.
어, 어, 뭐야, 고르는 거다.
맨 마지막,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어.
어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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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인칭이라 안 골라진다.
<laughs>
<laughs>
캔디 클라우드?
응.
예.
나도 그거 하고 싶다.
어? 이거 아니에요?
나 일단 삼 번 투표.
어? 나, 나도 투표가 안 돼. 자, 오케이, 일단 삼 번.
괜찮아요. 아, 될 거예요. 엎어.
여기.
그러니까 뭔가 죽는 이펙트 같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오, 추파춥스!
어, 이거 먹고 싶다 이거.
어, 냠냠냠냠냠냠.
어, 우리 마을에 어서 와요.
<laughs> 너네 마을이었어?
이제
네, 맛있게 드세요.
우와.
욤욤. 어, 여기 아이스크림도
초코, 초코,
야, 여기 초코강도 있어.
있다, 소프트콘.
아, 참고로, 참고로 부, 부가세 별도입니다.
초코 바닐라 아이스크림. 네.
뭐, 뭐라, 뭐라고요?
응. 어.
우와, 맛있게 생겼다. 뜯어먹고 싶다.
여기 초콜릿 강도 있네.
어.
야, 빠지면 죽냐? 야,
초콜,
야, 여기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수현아 빠져봐.
안 죽어?
초콜릿 맞아, 이거?
초콜릿 맞는 것 같아요.
맞지 않을까요?
이거 핫초코, 핫초코.
다른 거 아니, 다른 거 아니겠지?
컨셉이네.
내가 생각하는 그 얘기를 꺼낸다면 난 정말.
와, 도넛 맛있겠다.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진짜 울 거야.
<laughs>
야, 케이크도 있다, 케이크.
새해 첫날부터 울 거야.
어?
맞아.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딸기 케이크.
아, 케이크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안 되네.
그, 저 케이크 왠지 좀.
얍.
문어 사이에 있어야겠다.
오호.
튜브처럼. 슉?
자, 이번 맵은 어, 이거 뭐였지?
안 떨어지네. 에이.
캔디 클라우드였나?
네,
네.
야.
맞아요.
자, 와, 하늘 진짜 예쁘다. 뭐야?
스파이크 월.
스파이크 월? 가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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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봐! 야! 이쪽이다! 왜 이쪽부터 와? 왜, 왜? 아!
아니, 어떻게 살아? 아, 여기 딱 중간에서 멈춰.
와.
네.
여러분, 이거 위치 선정을 잘해야 되네요.
한 명 빼고 다 죽었어. <laughs>
아니, 어, 진짜네?
아,
엄청 많이 벌었겠다, 그치?
와, 살아있는 사람 뭐야?
저, 저분 돈 얼마 받는지 보자.
대박이다. 어, 여기 막 날, 어, 날라다녀. 아, 죽었어요.
삼백원 받았어.
삼백육십육 받았어 저분.
와.
한 번에 일 등행.
자, 다음. 자연재해. 헛.
근데 이 평화로운 세상에서 왜 갑자기 자연재해가 일어나?
뭐야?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평화.
너 돌아다니는 거 저거 뭐야?
삼 초, 이 초, 일 초. 땡.
뭐야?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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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하늘을 조심해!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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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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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으아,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서 살아보죠.
밀지 마세요.
어, 메테오 저기 집에 떨어진다!
어디? 우와!
헐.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이네.
우와!
우리 집이야.
저기 우, 운석!
아니야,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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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는 여기 이 아래 숨어있다고 되는 게 아닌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저 집 다 부서졌어!
형, 거기 아닌 것 같아요. 나와요, 나와요. 거기 아니야.
쵸쵸우, 일로와!
도티 거기 나오라고!
어, 나오라고?
와, 저기 위에서, 저기 위에서 코코볼이 떨어져.
와, 여기!
아, 죽었어.
어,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오.
안돼, 우리 마을이.
야, 방금까지 평화로운 마을이었는데 여기 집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야, 아직 뭐 다 먹지도 못했어 임마.
아, 이거 추파춥스가 굴러다닌다.
뭐
덜 먹었는데
하늘에서 떨어져.
어, 추파춥스 기둥 어디 갔어?
없어져 버렸어요.
뭐야, 도둑.
수입.
도둑?
어?
또 뭐 나오는 건가 막?
어? 뭐야, 뭡니까?
야, 우리 우리 생명을 앗아가는 도둑들이야.
어디서?
옳지, 도둑 있다, 도둑이다.
어, 여기 밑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있-
어, 저, 저, 쟨가? 쟨가 보다, 쟤. 헛? 헛?
저쪽으로 가야지.
어, 도둑
으악! 도둑님, 도둑님 나 살려주세요! 나
도둑,
한 것 같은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어. 아, 도둑 내 돈 돌아간다!
도둑님이래. 도둑님, 도둑님, 살려주세요, 도둑님.
안돼, 도둑은 나쁜 거야.
이분 뭐 총 들고 있네?
아니 도둑이 왜?
또 컨셉 지켜야 한다.
안녕하세요. 아, 이분 피자도 들고 있네. 피자 옷 입고 있네.
다 죽은 것 같아.
아,
아, 공격하는 건가?
살았다. 와, 나 천구백 원 됐어.
어, 뭐야, 워닝.
오케이. 오, 갑자기 워닝. 경고, 경고.
뭐, 뭐, 뭐. 왜 그래, 긴장되게?
뭐 뭐야?
왜 그러는 겁니까?
어려운 거 나오는 건가? 보스처럼?
어?
또 보스 나올 수 있겠다, 진짜.
뭐지? 와, 이거 뭐야?
뭐야? 와.
로켓, 뭐 soccer ball 뭐야? 더블 트러블?
뭐야, 두 개야?
두 개의 자연재해가 합쳐졌대.
어머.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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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야, 위에 축구공 떨어진다.
뭐야 뭐야?
축,
우와.
아니 저 뭐, 이 사람 이상한 거 쏴.
와.
미사일 쏴.
아, 그래?
이게 두 가지의 자연재해가 겹쳐져가지고 지금 한 번에 모여서, 와, 이거 위험한데?
코볼은 나의 친구.
어.
안 돼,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뭐야?
안
안녕하세요.
있으면 박살 당할 것 같아요.
돼.
어, 시원아, 여기야, 여기.
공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아.
난 외롭지 않네. 슛볼은 나의 친구.
나의 친구.
헛, 승리의 꿈을 향해.
어, 나 살았어.
예.
오케이, 살았죠?
야, 내, 내가 아무리 축구를 좋아해도 너는 헤딩 못할 것 같다, 축구공아.
<laughs> 어, 나 경험치 많이 모았다.
<laughs>
돈도 천사백 원.
어, 나, 나 이천백 원.
뭐 많이 모았네.
난 천구백 원.
헛, 여기, 여기도 다 이렇게 모여 계셨네, 다들. 아이고, 아이고, 이분 왜 날라갔대?
안녕하세요. 여기. 어, 우리 다시 흩어져요.
뭐야, 베리, 배리어 에그맨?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어?
아 뭐야 이거?
또 소닉이잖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쏜다 쏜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살았다.
야야야! 저기 죽었다.
어.
야, 이거 소닉이네.
어어어 이러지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제발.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오, 예.
야, 이거 진짜 웃기다.
헐, 대박이야.
아, 나, 나 빼고 다 투명하게 보이네.
야야야야야!
안돼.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안 돼, 나 스쳤어.
어.
헐, 초 죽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고.
안녕, 안녕하세요. 아, 저거, 어, 저거 살았네.
죽어?
아, 뭐야, 스쳤어.
이 일 오케이.
헛, 헛. 어디, 오케이.
아, 살았다.
쉽네.
나이스.
살았죠? 헛!
하라니까 재밌네.
오! 다음 맵이네. 음, 다음 맵에서 한 두 판 정도만 더 하도록 하죠.
아이?
아, 그린.
자, 이번에는, 야, 여기 소닉 월드네. 이거 제작자분이 소닉을 좋아하나봐.
상점이다.
그러니까.
상점이다,
어,
어, 야, 이거 공!
상점.
코인 먹어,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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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야! 어? 야, 나도 먹, 어, 뭐야? 나도 먹고 싶다. 하나만 주세요. 아.
어, 근데 이거 진짜 코인 소리 난다. 그 에서 먹는 코인.
너무하네. 그니까.
여기 상점에서 뭐 살 수 있어.
야, 이거 도, 이거 굴릴 수 있어, 이거. 이거 봐봐.
공?
어. 일자, 영자, 영자. 뭐 힘이 완전 세네, 이거.
여기 상점이 어딨지? 난 상점을 못 찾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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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금 저기 있어, 저기.
헛. 와, 공도 굴리고요.
있지?
<laughs> 도티니 초등학교 때 공 굴리기 좋아했어요?
아, 저 있네.
<laughs> 어? 아니.
청팀, 백팀 막 나눠서?
아, 그런 거 있었다. 헛.
<laughs> 음.
그리고 하다 넘어지고.
자, 어, 이번에 어떤 게 나올지 새로운 맵에서
공골.
사람이 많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신나지? 나, 아, 나 이거 그거 하고 싶어. 소풍, 소풍.
응, 잉, 잉.
후에 상점 여기 있어.
응.
일 초. 간다.
저 공이 있어.
뭐야, 고스트!
고스트!
유령, 유령, 유령.
와, 유령이야.
어?
뭐 어디서 나와?
깜짝 놀래키지 마라.
어, 저 있어, 저 있어!
어디야, 뭐.
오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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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
으악, 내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헛! 나도 유령 좀 보고 싶다.
아, 도티님 뒤에, 도티님 뒤에!
나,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어디? 없는데?
유령님! 사라졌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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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티님, 어, 뭐, 도티님 저거.
아, 유령님!
아, 아, 저기 유령, 있, 저기 유령 있네.
아,
나오다가 없어져, 유령이.
아! 어! 어! 어!
아, 야, 아, 유령! 아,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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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코아!
유령! 유령!
코아, 코아한테 유령!
나는 평화로운 한때를 즐기고 있습니다.
어, 어! 야, 야, 나도 아파!
아파, 아파! 살았다! 아파, 아파, 살았다!
아, 아, 살았다.
어!
오케이.
도티님, 나 피 봐요, 피!
이거 유,
어, 야, 너, 너 유령이 한 네 마리 붙었어. 인기쟁이네, 인기쟁이.
유령이 한 네 마리 붙었대.
아니, 내 피가
어, 진짜 많이 붙었어.
이거?
이거 유령 다른 사람한테 부숴버리고 도망가면 돼.
와, 이 됐다, 레벨.
어, 나 rank up 했다, rank up.
어, 진짜네. 이됐네, 너. 와,
예!
대박.
장난 아니다.
완전 잘 살지.
자, 다음. 미니, 아, 또 이거, 아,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아, 이거 싫어!
아, 이거, 이거 팬분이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미니언들이 막 엄청 달려들어.
보는데? 우와, 저기 온다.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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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이거 타겟 되면 그냥 죽는 거야.
올라가는 데가 없는데, 여기?
우와!
이거 올라가도 근데 소용이 없어, 얘네들.
여기 숨어야겠다. 어, 얘네는 그냥 다 쫓아와. 그냥 안 걸려야 돼. 타겟이 안 돼야 돼.
맞.
귀여운 미니언.
눈치 봐야 돼.
코아 쪽으로 가야지.
빠빠빠빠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빠빠빠.
저기 안전.
바나나.
야, 저기, 저기요, 미녀님들!
<laughs> 미니언님들이요?
<laughs> 미니언님들 왜 저기 저기 공격당한다 지각별. <laughs>
아이고, 저기,
다들 그렇게 죽어가고 있군. 어, 나 지금 이천십칠이야.
아싸.
저기 고생하고 계시네.
야, 이천십칠이야 너?
어, 나 코인 수가, 아, 올랐다.
아, 내 정유년 새해 복 많이 받.
오케이! 살아남았죠? 자, 이제 마지막 자연재해입니다.
안전하고.
다들 살아보세요.
아, 도티야!
아, 아깝다, 나.
어이?
나 십구만 더 있었으면 레벨업인데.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하면 되지.
이번에 살겠네.
오케이.
자, 마지막 자연재해예요. 잘 살아보세요.
마지막 자연재해에서 죽으면 못하겠다.
뭐야, 오, 눕스. 아, 이것도 쫓아오는 거야, 이것도.
아, 이거 싫어. <laughs>
어?
아, 이거 쫓아오는 거.
이건 쫓아오는 맵이 많네. 소닉 맵이라 그런가?
어?
막 달리는.
그런가? 자, 저, 저, 저기.
안녕하세요.
다시 일로 가야지. 아, 너 다시 일로 왔니?
네, 수연 안녕.
안녕 눕스들.
아, 안녕. 안녕하세요.
나 엄청 꿀자리가 있어.
에.
이거 공위에 있으니까 좋네 이거.
야, 너 나 떨어뜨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오, 오, 내 앞에 눕 있어.
뭐?
내 앞에, 내 앞에 눕 있어.
뭐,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야, 저기, 저기 수현이 쫓긴다!
어, 수연아, 수연아 가.
야, 야, 오지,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도티야, 도티야 괜찮아, 도티야, 도티야 괜찮아, 괜찮아. 와,
오케이!
아싸, 살았다.
<laughs> 살았다.
내 그만.
와,
어, 어? 나도 rank up 하나? 아, 나 못하네. 아, 나.
어, 나 rank up 했어!
음. 자, 여러분.
가 아니네. 나 rank up 못했어.
저는 아직 rank up을 못했네요. 음, 오늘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랜덤 자연재해, 어, 병맛 랜덤 자연재해죠? 투가 데모 버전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설명란에 예, 게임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laughs> 잠깐, 이건 맞아요.
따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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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laughs> 이거 해야겠다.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해야겠다.
<laughs> 아, 테트리스!
여러분들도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테트리스네요. 테트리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갈 수 있네.
어 재밌는데.
헛! 어?
깔리면 죽어, 깔리면 죽어.
우와, 깔리면 죽어, 깔리면 죽어.
이거 이거 호복의 벽.
되게 다, 다양한 그 신기한 그런 모드들이 많이 추가가 됐네요.
뭐야, 왜?
어, 이거 완전 신기해 이거.
와, 이거 만, 이거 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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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든 분 최고 천재.
빠빠빠빠빠빠빠!
어떻게 이거? 야!
우와, 야, 나 잘 산다.
<laughs>
역시 이거 파쿠르.
어,
헛. 오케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엽, 엽.
오, 오, 오.
자,
안.
아, 됐다.
오케이. <laughs> 다음에도 더 재밌는 로블록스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laughs>
그럼 이만 뿅.
어, 나 rank up 했어, 오빠!
안녕.
축하, 축하.